자, 여러분들, 예, 무탑 백이십칠 층 대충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덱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중요한 게 이제 리를 어떻게 쓰냐, 예, 그건데, 자, 컨셉은 선글라스로 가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컨셉 선글라스로. 자, 백이십칠 층 누구나 다 가능해. 음. 자, 일단 리를 친구로 데리고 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깰 수 있겠지. 한번 가보자. 아, 이거 방덱 말고 일단 공덱으로 가고. 자, 일단 대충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상대방 쿨을, 예, 스킬 쿨 타임을 올리기 위해서, 자, 요거 한번 쓰고요. 빠세이. 그리고 세인으로 한 마리 조지고. 아, 근데 레이첼 너무 일찍 죽는데? 그거 먼저 써야겠다. 어우, 쉣! 자동 스킬 눌러졌어. 망했는데? 아, 이거 큰일 났다. 이래 되면 레이첼 또 죽겠는데? 어우, 다행이다. 일단 레이첼 불세로, 예, 상대방 공격력 낮추고 레이첼 죽으면 안 되니까. 아, 우리 산타 물방울께서 또 초콜릿 열 개 감사합니다. 아, 초콜릿 열 개 고맙습니다. 그렇지. 또 쿨 타임 올려버리기. 자, 계속해서 나가고요. 자, 한 마리 잡고, 일단 리는 천천히 한 명 죽으면 부르면 되니까, 예, 천천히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 우리 산타 물방울님 또 다섯 개 고맙습니다. 자, 일단은 불새 맞았으니까, 예, 피 깎이는 게 굉장히 천천히 깎이고 있고요. 이렇게 한 명씩 꾸준히, 예, 따주시면 되고. 자, 불새 또 한번, 어차피 쿨은 계속해서 돌아오는 거니까, 예, 또 한번. 오케이. 방금 하산하는 아저씨를 보았어. 아저씨를 보았다고? 네, 죄송합니다. 아저씨라서 죄송합니다. 아저씨라서 죄송하고요. 평타로 마무리. 자, 리는 천천히 불러도 되겠다. 우리 편 죽는 사람이 없네. 나이스 평타. 자, 이제 오! 리 부르죠. 이 타이밍에 리를 부릅시다. 리를 불러가지고 일 쿨타임이나 채우자.
자, 리 쿨 타임 채울게요. 쿨 타임이래. 밑에 각성 스킬, 어, 기를 좀 채우고, 그 다음에 어, 평타로 마무리 좋고요. 자, 지금 분위기 좋습니다. 일단은 기를 다 메, 어, 다 채워놨고, 자, 상대방, 예, 스킬 쿨 타임 다시 올리고요. 분위기 좋아요. 그리고 일단 한 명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상대방, 예, 쿨을 정리를 하고요. 상대방 일단 스킬을 쓰면 안 되니까, 예, 지속적으로 상대방 스킬을 못 쓰도록, 예, 꾸준히 날려주시면서 델론즈로 또 한 명 잡아버립시다. 델론즈로 한 명 잡아버리고, 오! 아, 두 번째 판부터는 델론즈 딜이 크게 안 먹히네. 자, 이래 되면은 델론즈를 지금 변신을 시켜야 될 것 같아요. 델론즈가 이제 한 대만 맞으면 죽는 상황이거든요. 예, 그래서 일단 델론즈 각성 스킬을, 예, 한번 먼저 써주시면서 델론즈를 좀 살리는 방법으로 가고, 그 다음에 음, 계속해서 스킬을 넣도록 할게요. 그리고 아직까지, 예, 무적 이 회 엘리시아 각성 스킬까지 남아있으니까 어, 조금만 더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또 피 일로 이제 만들어야겠죠. 자, 리 피 일로 만들기 위해서, 자, 스킬 반세 기파랑 뒤지시고 좋습니다. 자, 건호가, 예, 스킬 들어오죠. 자, 턴 감소를 걸어버리네. 하지만 전혀 무서울 게 없다는 거. 예, 한 번 더 가고, 자, 다시 쿨 타임 감소를 한번 걸어야 되는데, 그렇죠. 스킬 쿨 타임 감소 들어가고요. 자, 그리고 세인이 또 한 명을 따야겠죠. 어허. 자, 일단은 델론즈가 지금 좀 위험하죠. 이때는 무적 한번 걸어줍시다. 델론즈가 조금 위험한 상황이라서 이거는 무적 걸어줘야 돼. 일단 델론즈 살리자. 아우, 둘리가 잠시만. 어, 둘리가 일곱 개? 어, 둘리야 일곱 개. 고맙다. 아, 고마워. 자, 계속해서 갑니다. 자, 여기서 엘리시아로, 예, 일단 무적 하나 걸어주시고요. 자, 이제 둘 다 평타로도 충분히 잡을 수 있는 캐릭이라 가지고, 예, 요거는 뭐 델론즈 스킬로도, 어, 충분히 잡죠. 근데, 예, 다음 라운드부터는 델론즈 스킬로는 못 잡을 것 같아. 아, 우리 산타 몰방께서 또 초콜릿 열 개 고맙습니다. 이분은 초콜릿 장사하시나? 아, 초콜릿 열 개 또 감사드리고요. 자, 일단 상대방 쿨.
상대방 스킬을 못 쓰게, 예, 쿨을 올려버리고요. 니아로 시간 조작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일단 세인으로 또 한 명 공격 들어갈 거고요. 우리 박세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예, 우리 새로 오신 분들 다들 반갑습니다. 자, 다시 피 일로 한번 만들어주고, 자, 피 일 가자. 어허, 좋아 좋아 좋아. 일단은 전체 방어. 자, 피 일 만들어주고, 이제 델론즈는 죽어도 상관없어요. 니가 다시 소환을 할 수가, 예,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델론즈는, 예, 죽어도 상관이 없을 거. 아, 뭐야 이거. 아, 저기서 힐을 쓰네. 짜증나고로. 자, 일단은 요거 먼저 한 명 먼저 잡자. 그게 낫겠다. 한 명 먼저 따고요. 그렇지. 자, 이래 되면 기파랑 다시 살아나거든요. 자, 건우가 스킬 하나 들어오는데, 예, 델론즈 무적이지. 어, 델론즈 무적이야. 덤비지 마. 어, 이제 델론 죽어도 상관없어요. 니 각성 스킬이 남아있기 때문에, 자, 미리미리 준비를 해왔죠. 자, 좋습니다. 어, 델론 죽었다. 자, 이래 되면, 오, 니아도 죽었네. 자, 이래 되면은 니 각성 스킬로, 자, 하나 부활. 자, 그리고 이제 세인으로 또 하나를 따주시면 됩니다. 자, 세인으로 하나 따주시고, 자, 좋고요. 건우 뒤졌고, 자, 기파랑, 아, 유신을 치네. 자, 그리고 피를, 어, 또 따주도록 합시다. 피 이제 또 영으로 만들어 버려야지. 어? 야씨, 니 가짜리 죽으려고 하는데? 빠세이. 좋구요. 어, 가짜리 죽었다. 하지만, 어, 잠시만. 지금 스킬 잘못 나갔어. 아, 세인 스킬 먼저 쓰고 각성 쓰고 또 스킬 써야 되는데. 그래도 게임은 끝났네요. 예, 간단하게 이기겠네. 스킬 쓰고 각성 스킬 쓰고 한 번에 더 마무리까지. 평타로 마무리. 좋습니다. 세인 각성, 어, 예. 세인 각성 스킬 go go. 게임 끝났죠, 여러분들? 예, 매우 간단하게 이긴다는 거. 추천 한 번씩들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피씨는 모바일 상단, 예. 피씨는 오른쪽 하단, 모바일은 오른쪽 상단, 예. 그리고 유튜브는 좋아요 한 번씩만, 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루비 오백 개.
아, 우리 물방울님 초콜릿 열 개 감사합니다. 세카이 어서와라. 야, 루비가 오백 개나 주냐? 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예.